안녕하세요, 신지우입니다. 저는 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사건 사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카톨릭은 13억 명이나 되는 신도를 보유한 세계에서 영향력이 가장 큰 종교 중 하나입니다. 이런 카톨릭의 중심이 되는 사람은 교황이죠. 가장 신성시되고 정치인 이상의 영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이 13억이나 되는 신도를 전부 돌보진 못하죠. 교황을 도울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 주교나 신부들이 존재합니다. 카톨릭의 구조는 전체 교회의 최고 목자인 교황과 개별 교구인 주교, 가장 밑인 본당은 신부가 맡아요. 신부는 각자 자신이 맡은 교회에서 신도들을 돌보고 지도도 하죠. 결국 카톨릭 교단은 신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 그 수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계급상 가장 아래에 있지만 맨 앞에서 신자를 이끄는 역할이에요. 이 신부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정결의 서약을 해야 돼요. 신을 섬기고 봉사하며 살겠다는 의미가 되는데 이 서약뿐 아니라 스스로도 성경의 말씀을 평생 지키며 살겠다는 큰 다짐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카톨릭 신자를 지도하는 주교나 신부에겐 꽤 많은 책임감이 요구됩니다. 그렇지만 이 카톨릭 서약에 반대되는 행동으로 문제되는 신부들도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이번 사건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도덕성이 직업이고 의무인 종교인이 어떤 일을 벌인 걸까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른 아침 출근길에 어느 남자가 가만히 서 있는 겁니다. 표정이 하얗게 질려 있었고 멀리 한 곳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이곳은 1959년 3월 10일 오전 7시 40분 도쿄 스기나미구의 젠푸쿠지라는 강이거든요. 이 강 위에 어떤 여성이 가만히 떠 있는 겁니다. 이 남성의 신고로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서 강에 떠 있는 여성을 건져 올렸죠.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발견 당시 사망한 여성의 옷차림은 굉장히 단정했습니다. 눈에 띄는 큰 상처도 딱히 보이진 않아요. 그러면 자살이나 실족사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젠푸쿠지강은 폭이 10m에 성인 종아리 정도 깊이밖에 안 됩니다. 사진처럼. 아무리 여성이라도 성인인데 이런 데서는 자살이나 실족으로 사망하기 어렵죠. 부검을 했어요. 목이 졸려서 사망한 것으로 밝혀지거든요. 적어도 익사는 아니니까 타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에 질내에서 O형, 속옷에선 A형과 AB형 정액이 검출돼요. 집단 성폭행 후 살인이 좀 떠오르는데 일단 피해자 신원을 알아내는 게 우선이겠죠. 가지고 있던 소지품으로 다행히 금방 파악됐습니다.
발견 당시 27살의 타케가와 토모코라고 그래요. 발견 장소와 차로 8시간 거리에 효고현에서 태어납니다. 집안이 카톨릭 집안이에요. 굉장히 독실하다 그래요. 토모코도 어릴 때부터 역시 카톨릭 신자였고 간호학을 전공했습니다. 1958년 12월 영국의 BOCA, 여기가 지금은 브리티시 에어라인으로 이름이 바뀌었거든요. 이 항공사가 일본과 새 항로를 개설한 거예요. 그러면서 8명의 일본인 스튜어디스를 뽑았습니다. 그중 한 명이었고 시신 발견 장소와 근처인 세타가야구의 기숙사에서 같이 뽑힌 스튜어디스들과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이 스튜어디스들은 본사인 런던에서 교육을 받고 1959년 2월 27일에 귀국했어요. 시신으로 발견된 날짜는 3월 10일이니까 일본에 돌아온 지 11일 만에 사망했고 3일 뒤인 3월 13일에는 첫 비행이 예정돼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경찰은 이 사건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1959년 사건이에요. 과학수사가 발달하긴 전이었습니다. 최신 기술인 DNA 검사가 있긴 했어요. 하지만 부검 결과대로 정액의 혈액형을 밝혀내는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당시 스튜어디스라는 직업은 생소할 정도로 흔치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경찰도 이런 직업에 대한 지식이나 수사 경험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담당 수사관들이 모여서 아무리 회의를 해봐도 어디부터 조사해야 될지 감이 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어느 남성이 수사실 문을 벌컥 열면서 들어와요. 이 남성의 이름은 히라츠카 하치베라고 합니다. 11년 전에 유명했던 제국은행 사건을 해결하면서 유능한 경찰로 평가받던 사람이거든요. 이번 토모코 사건의 빠른 해결을 위해 새로 배정된 겁니다. 이 사람은 사건 4년 뒤인 1963년에 요시노부 유괴 사건을 해결한 적도 있어요. 히라츠카 히치베가 투입되자 갑자기 수사가 빠르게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토모코와 같이 지내던 스튜어디스들은 뭔가 알고 있을 확률이 높겠죠. 매일 같이 생활하니까. 이들을 만나 여러 가지 단서가 될 만한 이야기들을 듣게 됐거든요. 3월 7일 토모코에게 어떤 편지가 왔었다는 겁니다. 돈 보스코라는 곳에서 온 편지였어요. 그런데 이 편지를 받은 토모코의 표정이 크게 변했었다는 겁니다. 사건과 관계 있는 편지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결국 이게 발견되진 않았거든요. 다음 수사는 런던에서 귀국한 이후 토모코의 일정 파악이었어요. 일요일이었던 3월 8일 아침 미사에 참석했고 같은 날 오후 3시는 숙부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서 외출을 했다는데 여기부터 행적이 끊겼다는 거죠. 그리고 2일 뒤인 3월 10일 기숙사 근처의 젠푸쿠지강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던 겁니다.
경찰은 토모코의 수첩을 찾았어요. 열어보니까 어느 남성 이름이 적혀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마침 그 수상한 편지인 돈 보스코라는 곳의 소속이었던 거예요. 이 사람 찾아야 되죠? 알아보니까 38살의 루이스 벨메르시라고 합니다. 벨기에 국적이고 카톨릭 수도회인 살레시오 소속의 신학생으로 일본에 있다가 사제 자격이 생기자 수도회에서 운영하는 학교의 영어교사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돈 보스코라는 곳도 살레시오 수도회에서 운영하는 비영리 자선사업단체였습니다. 정황상 이 벨메르시 신부는 사망한 토모코와 깊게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사람의 신원을 확인한 히라츠카 하치베 수사관은 고민에 빠집니다. 가톨릭이 13억의 신도가 모인 큰 종교라는 거죠. 이곳의 대표인 교황이 직무를 보는 교황청에서 파견한 신부인데 살인사건의 중요 참고인으로 수사를 한다는 건 굉장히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일본에서 없던 일인데다 이게 국제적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경찰은 비공개 수사로 주변인 탐문 수사에 들어가면서 토모코가 사망한 날에 목격자를 찾는다는 전단지 3만 장을 배포합니다. 경찰의 수사 방향이 카톨릭 수사회로 지금 향하지 않았고 토모코의 행적 파악만 따지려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죠, 외부에. 굉장히 전략적인 수사였어요. 여기서 마침 목격자도 또 찾습니다. 토모코가 발견된 날 새벽 5시쯤 강 근처에서 흰색 차를 봤다는 주부가 나타난 거예요. 정확한 기종을 알아내려고 경찰이 다양한 차 사진들을 보여줬거든요. 이 주부가 정확히 한 자동차를 가리켜요. 이게 또 벨메르시 신부의 차와 같은 모델입니다. 거기에 3월 5일엔 벨메르시와 토모코가 하라주쿠의 호텔을 같이 들어갔다는 사실도 알아냈어요. 토모코 부검 때 위장에서 송이버섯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잘린 모양을 보니까 주로 통조림을 만들 때 썰어 넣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사건 현장 근처에서 송이버섯 통조림 수입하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외국인에게 송이버섯 통조림을 판매한 적이 있다고 말했거든요. 그 사람이 벨메르시 신부와 또 비슷하게 생겼다는 진술까지 했습니다. 1959년이면 외국인은 굉장히 드물었겠죠. 수사를 할수록 벨메르시는 혐의가 점점 강해지기만 했어요. 경찰은 이 신부의 주변인 조사를 해봤고 여기서 충격적인 말을 다시 듣게 되죠. 벨메르시 신부는 살레시오 수도회 소속 유치원의 보모나 간호사들과 평소 불미스러운 관계를 가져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수시로 이 사람들을 끌어안았고 하반신을 만지고 그랬었다는 거예요. 토모코는 살레시오 수도회 산하의 성 오델리아 유치원에서 간호사로 일한 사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벨메르시와 토모코가 사귄다는 소문도 퍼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토모코는 스튜어디스가 되면서 일을 그만뒀고 이때 사이가 정리된 것 같았습니다. 벨메르시가 여러 여성들과 만났다고 했었죠. 토모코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남성들을 만나왔지만 살해당한 시기엔 벨메르시 외에 다른 남자는 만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토모코 주변에서 밝혀진 정황들이 모두 벨메르시와 연결돼 있죠. 경찰은 이 사람을 직접 불러서 조사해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벨메르시는 수도회 부지 외로는 나갈 수 없다는 핑계로 이 경찰 출석을 거절합니다. 그렇게 버티다가 결국 사건 두 달이 지난 5월 11일에 첫 조사를 받는데 변호인과 바티칸 대사관 등 1등 서기관을 데리고 온 거예요. 아마 카톨릭 신부 신분이다 보니까 교황청에서도 마냥 내버려 두지는 또 않는 것 같죠. 조사는 총 5일간 30시간 가까이 진행됐습니다. 수사 중에 경찰이 벨메르시에게 커피랑 주스를 준 적이 있어요. 이게 뭐 인권 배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마시면 컵에 침이 묻겠죠. 혈액형 알아보려고 한 거예요. 만약에 컵에서 침이 채취되지 않아도 일단 뭘 마셨으니까 화장실은 가겠죠. 그러면 소변 채취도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벨메르시는 신문실에서 아무것도 마시지 않고 만지지도 않고 이동하지도 않았어요. 흔적이 남는 행동을 전혀 안 한 거죠. 마치 누군가에게 미리 조사실에서의 행동을 알려준 것 같았습니다. 경찰은 벨메르시의 혈액형을 알아내는데 실패했어요. 지금이야 신체 압수수색 영장을 받으면 강제로 시행할 수 있거든요. 경찰이 직접 용의자의 옷 벗기고 온몸을 수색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때 일본은 그런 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 경찰은 포기하지 않고 다음 작전을 실행하죠. 유력한 목격자들의 증언으로 신문해봤는데 하나도 걸려들지 않습니다. 여기서 벨메르시 신부는 토모코와 교제한 적이 없고 남녀 관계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정작 토모코의 사망 추정 시간인 3월 9일 오후 9시부터 12시 사이의 알리바이는 증명하지 못했고요. 하라주쿠 호텔에 같이 갔던 일도 처음엔 모르는 일이라고 하더니 증거를 보여주니까 상담할 겸 잠깐 쉬러 들어갔다면서 진술을 바꾸긴 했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더 뭔가를 파고들 만큼 허점이 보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경찰 조사가 끝나자 이 사람은 신경쇠약을 핑계로 병원에 입원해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까다로워집니다. 결국 경찰은 3개월간의 수사에서 확실한 증거를 찾아내는데 실패했죠. 6월 11일 오후 7시 30분이 됐어요. 담당 수사관인 히라츠카 하치베에게 전화가 오는데 하네다 공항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입국심사 관리국이었어요. 지금 중요 참고인인 루이스 벨메르시 신부가 출국한다는 겁니다. 히라츠카 하치베는 당황했죠. 이 사람이 나가버리면 더 이상 만날 기회는 없거든요. 하지만 그 당시 경찰은 벨메르시의 출국을 막을 권한이 없었습니다. 경찰 수사로 밝혀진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더 이상 수사는 없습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고 어떻게 보면 확실하다고 봐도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도망친 거죠. 그런데 사실 사건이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중간에 굉장히 꼬여버린 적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문은 사건 후에 벨메르시 신부를 인터뷰한 기사거든요. 비난에 대한 원망은 하지 않는다. 피해자 여성을 위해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다는 벨메르시의 입장이었습니다. 자, 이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는 벨메르시 신부예요. 경찰 조사대로면 너무 유력해 보이는데 사실 초기 수사 방향이 잘못됐고 이 문제는 일본의 얼굴이라는 NHK의 다큐멘터리 방송으로 벨메르시 신부의 사진이 클로즈업돼서 방송이 나간 겁니다. 개인 신상이 노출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건 수사가 꼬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 NHK 방송은 이번 사건을 소개하는 내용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살해된 아름다운 일본인 스튜어디스, 살해자는 교회의 신부. NHK 방송 다음 날부터 언론은 범인을 벨메르시라고 기정사실화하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벨메르시가 주요 참고인으로 경찰 조사 받은 건 5월 11일인데 이 방송으로 개인 신상이 공개된 날은 조사받기 한 달 전인 4월 12일이었어요. 아직 사건이 입증된 것도 아니고 조사 단계면 엄연히 용의자 신분이거든요. 그 전에 참고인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용의자는 수상한 점이 보이니 확인해보자는 단계의 신분을 말해요. 아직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 방송 한 번으로 그동안의 비공개 수사가 알려져 버렸고 그걸 넘어 카톨릭 신부를 이미 범인으로 만들어놔 버렸다는 거죠. 벨메르시가 종교인의 서약을 어기고 문란한 생활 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일이죠. 하지만 그건 카톨릭 내에서 처리하면 돼요. 그런데 살인은 다르다는 겁니다. 카톨릭의 교황청, 벨기에와 일본까지 너무 많은 입장들이 엮이는 이런 문제가 기사 한 번으로 생겨버린 거죠.
의심스러워도 무죄 추정의 원칙상 이 사건의 범인이 벨메르시라는 증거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전까지 살인범으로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매일 자극적인 기사를 보게 되는 일본 국민의 시선에서는 벨메르시가 살인자였다는 거죠. 국민 여론은 나쁘고 이 기회를 노리는 언론은 더 자극적인 기사만 썼어요. 그 와중에 수사해야 되는 경찰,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 만약 정치인이라도 나서서 개입하면은 너무 큰 압박을 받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수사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다양한 가능성을 두고 광범위한 수사를 했어야 되는데 전국의 기자들이 지켜보잖아요. 함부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토모코 몸에서 발견된 정액으로 세 가지 혈액형이 나왔다는 것부터가 그래요. 사람의 혈액형은 4개입니다. 그중 3가지가 토모코 몸에서 나왔다는 건 이건 용의자 폭이 굉장히 넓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경찰은 벨메르시 신부만 조사했습니다. 이 사람의 혈액형이 3개일 리가 없잖아요. 하지만 상황이 급했던 경찰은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 벨메르시를 집중 조사한 거죠. 여태 경찰이 확보한 건 의심될 만한 증언과 정황밖에 없었습니다. 강가에 사는 주부가 봤다는 사건 당일 그 차와 벨메르시의 차가 같긴 해요. 하지만 우연히 일치할 수도 있는 거예요. 송이버섯 통조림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외국인에게 판매했다고 했지 그 사람이 벨메르시였다고 하지는 않았거든요. 아무리 외국인이 적었던 시절이었더라도 이 증언은 확실한 증거로 사용되기는 어렵습니다. 1959년의 기술로는 정액이 누구 건지 알 방법이 없었어요. 혈액형만 분석 가능합니다. 만약 벨메르시 신부의 혈액형과 경찰이 발견한 정액의 혈액형이 일치해도 그건 단순히 혈액형이 같다는 확인이 되는 거지 범인으로 볼 수는 없는 거죠. 따라서 아직 벨메르시가 토모코를 살해했다는 입증은 안 되는 겁니다. 아마 경찰은 혈액형이 일치한다는 이유로 자백을 유도해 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음료수를 주거나 침이나 소변 이런 거를 대조해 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이 사건 담당 히라츠카 하치베는 강압수사 경찰로 유명했습니다. 용의자를 고문해서 자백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조사받는 그 30시간 동안 벨메르시는 정신적인 압박을 받았을 수도 있는 거죠. 조사 후 병원에 입원했다는 것도 정말 정신적인 문제가 생겼던 건지도 모르는 거예요. 경찰이 밝혀낸 정황을 볼 때 이 사람이 의심은 되지만 정작 입증의 단서는 없으니 벨메르시가 살인을 했다고 장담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여론에 의한 프레임이 씌워진 상태로 받는 경찰 조사는 공정했다고 볼 수가 없을 겁니다.
범인을 찾을 때 초기 수사가 중요한 건 누구나 알아요. 상식이죠. 그런데 경찰은 벨메르시 신부를 이미 범인으로 확정 지어놓고 단서를 짜 맞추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이렇게 수사한 원인은 또 그 언론의 용의자 신상 공개 때문이기도 했죠. 늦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으면 다시 처음부터 수사하고 다른 용의자를 알아보면 또 되는 일이에요. 하지만 경찰은 벨메르시 신부만 조사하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뒤늦게 새로운 단서를 찾기는 힘들었고요. 결국 벨메르시가 일본을 떠나니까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었던 거죠. 아무래도 범인은 이 신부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의심스러운 게 사실이기도 하니까 만약 벨메르시가 범인이라면 토모코를 살해할 만한 동기는 뭐가 있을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지금 상태로는 아마 둘이 진지한 관계, 사귀는 사이였을 때 토모코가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하니까 여기서 원한이 생겼거나 벨메르시의 문란한 생활을 토모코가 어느 날 알게 됐고 카톨릭 교단에 알리려 하자 입막음을 위해 살해한 건 아닐까, 이 정도 추측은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당연히 증명도 안 되고요. 이 사건은 발생 15년 후인 1974년 3월 10일에 공소시효가 만료됐고요. 유력 용의자였던 루이스 벨메르시 신부도 2017년에 사망하면서 사건이 미제로 남게 됐습니다. 영구 미스터리죠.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뒤에 내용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관련된 이야기 남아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1959년 3월 10일 타케가와 토모코가 사망한 BOCA 스튜어디스 살인사건 파일이었습니다. 네, 관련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 그 벨메르시 신부 범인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자, 관련된 이야기 하자면은 전 여기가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데 오히려 여기가 좀 하이라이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히 치적 문제로 토모코가 살해된 게 아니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토모코 살해에 살레시오 수도의 자선단체인 돈 보스코가 개입됐다는 겁니다. 살레시오 수도의 본부는 이탈리아 토리노에 있어요. 여기는 세계 각지에서 구호품과 기부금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본부는 해외에 있는 수도회의 지부에게 이걸 나눠줄 겁니다. 일본으로 보낸 구호품은 벨메르시 신부가 있는 돈 보스코에서 모두 관리하고요. 원래 이 기부금과 구호품은 목적이 따로 있어요. 전쟁을 겪은 한국과 일본의 복구를 위한 원조라는 겁니다. 하지만 돈 보스코가 이 구호품을 빼돌려서 밀수를 했다는 거죠.
기부금으로 받은 달러는 암시장에서 엔화로 불법 환전해 막대한 수익을 얻었어요. 그런데다가 이 돈으로 돈 보스코는 마약까지 밀수했다는 겁니다. 봉사단체에서 조직적인 비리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긴 해요. 하지만 교회 재단이 왜 이 정도의 일까지 벌이냐는 거죠. 단순히 돈을 목적으로 한 건 아니고요. 교세 확장을 위해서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필요한 거고요. 일본은 근대화를 겪으면서 카톨릭에 대한 대규모 탄압이 있었던 나라예요. 그래서 사건이 일어난 1959년 당시엔 일본의 카톨릭 영향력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 문제는 큰 교회를 세우면서 다시 신도수를 늘리면 해결이 가능해 보였거든요. 그러려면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거고 자금 확보를 위해 돈 보스코는 밀수와 마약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돈 보스코는 아까 본문에서 본 대로 토모코가 편지를 받고 얼굴색이 변했다는 그 편지에 적혀있던 돈 보스코죠. 이때 마침 BOCA 항공사에서도 토모코가 입사한 회사죠. 여기서도 밀수가 있었습니다. 주로 스튜어디스들이 밀수를 했다는 거예요. 화장품 상자에 800만 엔이나 되는 금과 보석을 밀수한 사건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결국 BOCA 항공사는 돈 보스코의 최대 자금 운반 경로가 됐던 거죠. 그렇다고 BOCA가 일방적으로 돈 보스코에게 이용된 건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돈 보스코와 토모코에겐 연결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돈 보스코가 마약 거래와 밀수를 하는 최대 거래처가 홍콩이었어요. 토모코가 3월 13일에 첫 비행이 예정돼 있었죠. 이 항공편이 바로 홍콩입니다. 돈 보스코의 부사장 겸 재무 담당자가 바로 또 벨메로 씨예요. 이 사람이 마약 거래 사실을 모를 리는 없습니다. 토모코가 실종 전 숙부 생일 파티에 간다고 했는데 이 숙부가요, BOCA 항공사의 도쿄 영업부 부장이에요. 우연치고 모든 게 다 맞아떨어지죠. 원래 도쿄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토모코가 스튜어디스가 된 거는 바로 이 숙부 때문이었습니다. 토모코는 근데 원래 조건상 스튜어디스가 되기는 어려웠어요. BOCA 항공사의 입사 제한 나이는 20에서 25살까지입니다. 토모코는 27살이라는 거죠. 토모코가 합격하려고 나름 공부도 했지만 입사할 만큼의 성적도 되지 못했어요. 하지만 결국 입사했다는 거죠. 런던에서 동료 스튜어디스들과 같이 지낼 때도 토모코의 행동이 굉장히 이상했다는데요. 혼자 자주 나가거나 편지를 받고 초조해하는 모습도 보였다는 거죠. 아마 이 돈 보스코에서 보낸 편지가 벨메르 씨가 쓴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됩니다. 표정이 바뀌었다는 진술이 있을 때 내용상 돈 보스코와 토모코의 관계가 안 좋아질 만한 내용이었고 이게 토모코에겐 굉장히 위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리하자면 홍콩과 마약 밀수를 하던 돈 보스코의 부사장은 벨메르시 신부이며 그런 돈 보스코의 자금 운반과 밀수를 하는 주요 운반책은 BOCA 항공사의 도쿄 부영업부장인 토모코의 숙부이고, 토모코는 돈 보스코와 밀수 및 마약 거래의 최대 거래처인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의 스튜어디스였다는 연결점이 있는 거죠. 이걸로 추정해보자면 음모론이긴 하지만 토모코가 이 사이에서 밀수와 마약 거래에 더 이상 이용되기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손을 떼려고 했는데 돈 보스코에서는 정보가 새나갈지도 모르니까 입막음을 위해 제거됐다는 주장이에요. 결국 돈 보스코가 범인이라는 겁니다. 그 중심에는 벨메로시가 있는 거고요. 모든 정황이 굉장히 절묘하게 다 연결되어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디까지나 정황뿐이라는 거죠. 단 하나의 증거만 있어도 이 관계는 확실해지는 건데 그걸 찾지 못했던 거고요. 60년 전 사건이기도 해서 그때 이 일에 관련된 사람들은요, 이미 자기들이 그렇게 섬기는 하나님 옆으로 다 가 있습니다. 이제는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 영구미제입니다. 여기까지예요.